자, 이제 몇 번부터? 5번부터 가보겠습니다. 5번부터. 5번부터는 이제 로그 부등식이네요. 로그 부등식은 뭐만 조심을 하면 되는 거죠? 아, 부등호 방향은 밑이 1보다 크면 바뀌지 않습니다. 밑이 1보다 더 작으면 부등호 방향은 바뀐다는 것만 좀 머릿속에 딱 기억을 해놓고 갑시다. 자, 요놈, 로그가 조금 글자가 좀 이상하다. 상관없어요. 요놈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을 한번 구해볼래? 라는 이야기. 그래요. 자, 먼저 써볼게요. 1 플러스 밑을 2로 한 로그 x가 밑을 2로 한 로그 x 플러스 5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만족하는 x의 값의 범위를 구해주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냥 풀면 안 돼. 로그 방정식 같은 부등식 같은 경우는. 왜냐면 이거 이제 밑 조건이 밑은 1보다 크다. 밑은 1보다 크네. 부등호가 안 바뀌면 되네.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 진수 조건이 항상 0보다는 커야 돼요. 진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0보다 크든지 x 플러스 5는 0보다 커야 되죠. 이렇게. 이걸 두 개 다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니까 x는 0보다는 커야 돼. 이걸 수직선이 나타내면 이렇게 되잖아. 0보다 크네, 0 여기 있고, 마이너스 5보다 크네. 둘 다 동시에 만족하니까 바로 이 부분이 되겠잖아. x는 0보다 크다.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고쳐봐. 고칠 수 있습니다. 이거 고칠 수 있니? 1이라는 것은 밑을 2로 한 로그 2가 되고 플러스 밑을 2로 한 로그 x가 밑을 2로 한 로그 x 플러스 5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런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로그 밑을 2로 한 로그 2x가 되겠네요. 는 무엇보다 작거나 같더라? 밑을 2로 한 로그 x 플러스 5보다는 작거나 같더라. 이렇게. 근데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방향이 안 바뀐다. 이 진수가 이게 더 작은 것이 작은 거야. 그럼 2x는 무엇보다 x 플러스 5보다는 작거나 같더라. X는 무엇보다 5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답이라고? 아니라고. 누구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고 아까처럼 이야기했던 x는 0보다 크다는 조건까지 따져봐야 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거. X는 0보다 크고 0보다 크고 x는 5보다 작거나 같고 이렇게 이 안에 들어있는 정수를 이야기를 하라는 이야기예요. 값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1이랑 2랑 3이랑 4랑 5를 더하면 되겠죠. 더하니까 이게 10이고요. 그러니까 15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7, 6번으로 가겠습니다. 6번. 6번 문제. <clears throat> 그것도 이제 밑을 로그 공식. 아이고 고맙네. 이것도 밑이 3인 로그야. 아이고 밑이 3인 로그면 안 바뀌어. 부등호 방향 안 바뀐다니까. 그것만 있어도 얼마나 좋아. 밑 1보다 더 작았을 때는 로그 함수는 감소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만 밑 1보다 컸을 때는 안 바뀐다. 안 바뀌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무슨 조건을 먼저 따져봐야 돼? 진수 조건을 부등식에서는 진수 조건 꼭 따져봐야 됩니다. 안 따져보면 안 돼요. 안 되는 것들이 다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니야. 그래서 그 조건을 만족하는 것들을 좀 찾아줘야 되기 때문에 가봅시다. 먼저 앞에 있는 밑을 3으로 한 로그 2x 플러스 1에서 진수는 얼마가 되냐면 2x 플러스 1이죠. 고치기 전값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더해가지고 2 곱하기 x 마이너스 2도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하나씩 하나씩 얘가 0보다는 커야 돼. 여기 있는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커야 돼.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x는 2보다는 더 크고 이렇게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되죠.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내 수직선이 안 나타나도 되겠지? x는 2보다는 더 커야 됩니다. 이 범위 내에서 우리가 찾는 해를 찾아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칩시다. 밑을 3으로 한 로그 얼마니? 2x 플러스 1은 무엇보다는 더 크거나냐면 이것보다, 이건 바로 이렇게 써도 되나요? 밑을 3으로 한 로그, 밑을 3으로, 1은 밑을 3으로 한 로그 3이잖아. 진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3 곱하기 x-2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 자, 밑이 1보다 커. 로그는 밑이 1보다 크면 증가하기 때문에 진수가 클수록 더 크단 말이야. 즉 2x 플러스 1이 무엇보다는 3x 마이너스 6보다는 더 크거나 같은 거죠. 얘가 가능? 오케이, 가능. 그래서 x 이쪽 이항시켜 마이너스 6 이항시켜주면 7이죠? 이렇게 x는 7보다는 더 작거나 같습니다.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찾는 거예요. 이렇게 x는 2보다는 크다겠고 x는 7보다는 더 작죠? 7이 여기 있습니다. 7. 이렇게 공통범위. 이 안에 들어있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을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3도 들어있죠? 4도 들어있죠? 5도 들어있죠? 6도 들어있죠? 7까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더해주면 얼마니? 25가 답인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더하니까, 이렇게 더하니까, 아유, 얘랑 얘랑 더하면 10이고, 얘랑 얘랑 8이니까 8에다 7 더하니까 15, 25 나오죠? 답은 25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가겠습니다. 7번 문제. 7번. 7번도, 아이고, 이런 문제만 나오면 좋겠다. 밑이 1보다 큰 경우만. 그러면 우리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좀 더. 혹시 밑이 1보다 작으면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아니 선생님 저는 그런 귀찮아요 하면은 밑변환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해주면 돼? 바꿔버리면 돼. 3분의 1로 나와있으면 3이 마이너스 1승을 해가지고 싹 붙여버리면 돼. 밑이 1보다 큰 경우는 나누어서 풀어버리는 것이 더 훨씬 더 낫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꼭 안 바꿔도 돼요. 바꿔서 풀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이걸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을 한번 구해볼래? 라는 문제가 그래도 고맙네. 다 유사한 유형의 문제니까. 자, 진수 조건 x-3이 0보다는 커야 됩니다. x 플러스 3이죠? x 플러스 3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이걸 동시에 만족을 시켜야 되니까 땅땅땅 x는 3보다는 더 크겠죠? 이렇게. 수직선인 둘 다 나타내보면 돼. 그 다음에 자, 이놈은 이제 고칠 수 있겠죠? 로그의 성질을 간다면 밑을 3으로 한 로그 x-3 곱하기 x 플러스 3으로 고칠 수 있고요. 얘가 무엇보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지금 요놈을 이렇게 고친 다음에 진수의 조건 따지면 안 돼요. 이렇게 따지면 안 되고 여기서 진수 조건을 따져야 돼. 여기서 따져버리면 x는 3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3보다 더 작아버립니다. 달라 완전히. 조심해야 돼. 이렇게 고치는 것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고치는 것이고 처음에 주어진 조건은 저놈이기 때문에 여기서 진수 조건만 따져줘야 된다는 것. 자, 이것은 x-3 곱하기 x 플러스 3이 무엇보다 3의 3승이죠. 로그의 정의야. 이렇게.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9인가요? 2가 27보다는 작습니다. 따라서 x의 제곱은 무엇보다 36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여기까지. 가능해요? 뭐 이걸 범위로 만족하는 것은 x의 제곱 마이너스 36은 x 마이너스 6 곱하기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 되잖아요. 이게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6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 얘도 이 범위 내에서만 찾아야 돼. 근데 이렇게 해가 이거라 했으니까 공통범위 찾는 거예요. x는 3보다 더 크대요. 이렇게 x는 마이너스 <clears throat> 6보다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거나 같대. 이렇게 공통범위 이 안에 들어있는 값을 다 더해라. 4랑 5랑 6이랑 더해주면 되겠죠? 다음 그래서 얼마예요? 15가 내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까지 왔어요. 마지막 문제. 와우. 이건 또 어떻게 될까요? 한번 봅시다. 이건 조금 더 아니야, 똑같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문제에서 꼭 이렇게 다 쉬운 문제만 나오진 않아요. 좀 더 어려운 문제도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좀 알아보시고. 근데 뭐 지수로 방정식 쪽에서는 이 정도 수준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밑을 3으로 한 로그 x 곱하기 밑을 3으로 한 로그 x 3x. 이게 20보다 작거나 같더라. 이걸 만족하는 시키는 자연수 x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볼래? 라는 이야기. 그래요? 그러면 나는 찾아봐야겠는데 뭘 찾아봐야 되죠? 그렇죠? 진수 조건을 먼저 찾아봐야 되는 거야. 진수 조건. 여기 진수 얼마지? x. x가 0보다 커야 돼. 3x. 3x가 0보다 크다는 이야기는 x가 0보다 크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x가 0보다 크다는 조건에서 생각을 해야 되고, 그러면 고치자. 밑을 3으로 한 로그 x 곱하기, 자, 진수가 곱셈으로 돼 있으면 로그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죠? 이렇게 밑을 3으로 한 로그 x 플러스 밑을 3으로 한 로그 3, 얘가 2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따라서 <clears throat> 밑을 3으로 한 로그 x를요, 이렇게 t로 치환 한번 해볼게요. T로 치환해주면 t의 범위 생각할 필요 없더라. 왜? 로그 x는 실수 전체가 치역이 되기 때문에 t 값은 아무거나 되는 거예요. T 곱하기 이게 t죠? 얘 얼마예요? 밑과 진수가 같으니까 1이지요. 마이너스 22 0보다 작거나 같더라. 자, 정리시켜주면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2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인수분해 가능하죠? t 마이너스 4 곱하기 t 플러스 5로 인수분해 가능합니다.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더라. t는 무엇보다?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죠. 이렇게. 근데 구하는 것이 누구 어떤 값이라고? x값이지 t값이 아니라고. 야, 밑을 3으로 한 로그 x. 밑을 3으로 한 로그 x 값이 얘가 4보다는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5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렇게. 그러면 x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무엇보다 3의 4승이죠. 3의 4승 9, 81이죠. 81보다는 작거나 같고 얘는 얼마죠? 3의 마이너스 5승이니까 243분의 1이죠. 이렇게 3의 마이너스 5승, 3의 5승분의 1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X의 0보다 더 다 크네? 그럼 해가 다 이러면 해가 되겠죠. 근데 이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은 81이 내가 찾고자 하는 답이 되지 않을까요? 여기까지.